자, 다섯 번째는 비인칭 주어 it이네요. 자, 앞에서 우리는 이제 to 부정사, is 형용사 이런 구조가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오면은 is로 대신하고 형용사 보어 뒤쪽으로 위치시킨다. 그 다음에 이 to 부정사를 누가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 for, of 명사, to 부정사 이런 구조를 써서 to 부정사의 진주어가 되는 거지. 진주어 이 부분이 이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그 다음에 해석 방법은 어떠하다 라고 하는 것들을 쭉 공부를 해왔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it은 비인칭이다. 해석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오늘 하는 비인칭 주어 it이라고 하는 것 해석하면 안 된다는 얘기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떨 때 이제 it을 쓰냐라고 한 것이 첫 번째 문장에 나와 있어요. 시간, 날씨, 거리, 명암, 요일, 어떤 상황을 나타낼 때 it을 쓰고 또한 it seems 혹은 it appears, it happens that 주어 동사 형태로도 쓴다. 그 다음에 it seems, appears that 이렇게 나왔을 때 해석하는 방법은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듯하다. It happens that 우연히 뭐뭐하다, 공교롭게도 뭐뭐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예문을 또 한번 봅시다. 88번 It took me 40 years. 자, 여기서 it은 시간이죠, 시간. 그지? 시간이고 해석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해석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어. Took me 40 years. 그러니까 40년이 내가 40년이 걸렸다. 뭐 하는데? To write. 쓰는데 내 책을. 그 다음에 89번 It seems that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이고 The medicine helps 돕는데요. His recovery. 주어가 동사하다 목적어를 삼형식 구조지. 그래서 그 약이라고 하는 것은 돕는데요. 그 회복을 그런 것 같다 이 말이고. 됐나? 그 다음에 이제 90번 한번 보면 It snowed. 자, 이거면 이제 it은 어떤 it입니까? 보니까 눈이 왔다라는 얘기니까 이거는 이제 날씨가 되겠네요. 그지? 자, 사하라 사막에 얼마 동안 for 더하기 숫자, 시간 명사, 기간 명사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 동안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네요. 30분 동안 사하라 사막에 눈이 왔다. 언제 해서 그 시기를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91번. How far is it? 자, 이때 how far is it 할 때 이때 it은 뭐예요? 거리가 되겠죠? 그치? 얼마나 머냐 이 말이네. 얼마나 머냐. 어디에서 how far is it from here 그 다음에 to the nearest subway station. From A to B. A에서 B까지 얼마나 머냐 이 말이네. 됐어? 다음 92번 It didn't seem that 이거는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이지. It seems that에서 나오는 거잖아. That 이하인 것 같지는 않았다 이 말이네. They가 주어, were가 2V, close friends가 보어. 그들이 아주 친한 친구이다라고 보이지는 않았다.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93번. 자, 93번에 It's Monday morning 하면은 이때 it은 뭐예요? 요일을 나타내네. 월요일 아침이다. There's a long week. 아주 긴 주가 있습니다. Ahead of us. 그러니까 우리 앞에, ahead of는 전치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앞에, 뭐뭐 앞에. 다음 94번. 자, 이때 it은 상황의 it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상황의 it. 정말로 시끄럽대요 in here. So 그래서 speak 얘기를 해라. A little louder. 조금 더 크게. 이때는 삼형식 동사로 사용된 것이 아니네. 좀 더 큰 것을 말하다 이 말보다는 얘는 이제 부사 형태가 되겠네요. 좀 더 크게 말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95번 보시면은 95번은 it seems, it appears, it happens that 이런 형태가 또 눈에 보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it appears to me 나에게 다음과 같이 보인다. 즉 수잔이 has lost 잃어버렸는데 그녀의 temper를. 자, temper 하면은 기질, 성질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그녀의 기질이나 성질을 잃어버린 것 같이 나에게는 보인다. 됐나요? 다음 96번 to one's surprise 이것도 엄청 잘 나오는 표현이에요. 소유격 이 놀랍게도 이렇게 이제 해석이 돼요. 놀랍게도. 그럼 내가 놀랍게도 우연히 나는 받았대요. 무엇을? A를 수학에서. 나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오늘 비인칭 주어 it은 해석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떨 때 이 비인칭 주어를 쓰느냐? 시간, 날씨, 거리, 명암, 그다음에 요일, 상황들을 나타낼 때, 그 다음에 it seems, it appears, it happens that 주어 동사 형태로 나올 때 it은 해석하지 않는다. 자, 여기까지입니다.